그러니까 지하철 타는 거는 한번 삥 돌아요.
더 덥죠. 그러니까 자다가 옷 쟁가 땀 그러니까 다 물 한번 뒤집어 쓰고 그러고 와서 지금.
계속 막 팡이 팡이 하면서 집에 있는 곰팡이를 좀.
아, 진짜 세상 불공평하다. 예? 진짜 똑같은 사람이고 똑같이 사는 건데 왜 이렇게 생각하는 게 틀릴까?
날씨가 기후 완전히 많이 바뀐 것 같아. 낮에, 이건 더울 때. 더울 때 막 더우면은 막 미쳐버리겠어.
마치 이제 동남아처럼 그런 날씨하고 좀 비슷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습도가 이렇게 높았던 것 같지는 않은데 기후 위기로 인해 가지고 동남아처럼 이렇게 아열대 비슷하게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에어컨이 설치가 안 되어 있어서 이번 연도만 조금 그냥 선풍기 있으니까 그걸로 버텨보자 했는데 너무 더워지고 실내 온도가 한 32도, 33도로 올라가니까 아이도 못 버티니까 그때 이제 에어컨 설치를 했는데 더울 때 너무 더워가지고 그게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기후변화에 대해서 공감을 해요. 왜 공감을 하는 거면 한 해 한 해가 틀리니까. 그리고 제가 아까 우스갯소리로 얘기한 게 지금이 가장 기온이 낮을 때고 가장 시원할 때고, 이제 왜 그 기준이 나오는 거면 앞으로 가면서 갈수록 더 덥고 더 기후가 변화가 심하고, 지금 막 10명 가까이 막 죽고 열사병으로, 그죠? 근데 예전에는 그냥 뭐 시골에 농촌에서 뭐 한 어르신들이 80대 뭐 어르신들이 농사 일하다가 돌아가신다고 뭐 그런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이 도심에서도 쓰러지잖아요.
그러니까 지구에 지금 많이 오염돼 갖고 이 날씨 바뀌는 거지.
그래서 좀 아무래도 좀 더워서 힘들었죠, 여름에. 지난주에 이제 선풍기 하나로 이렇게 버틸려니까 아무래도 좀 잠을 좀 못 잤던 것 같아요.
너무 더워서 잠을 못 자는 거야. 더우면 막 미쳐버리겠어. 그래서 요즘은 되게 딴지나고 같은 거 요즘 아예 밖에서 자는 건데. 공원 같은데 의자 배치 같은데.
냉장고가 뒤에서 뜨거운 바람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더 덥죠. 그러니까 자다가 못 쟁가 땀 그러니까 다 물 한번 뒤집어 쓰고 그리고 와서 지금.
더워서 밥을 먹는 게 문제. 밥을 못 먹어서. 밥 못 먹는 거다 잠을 못 자는 거. 그거 땀띠난 거. 이거, 그러니까 몸에, 딴지에 몸을 다, 몸을 심하게 나갖고 이것도 피부과를 갔다 오더라고요.
선풍기 하나로 그냥 버티고 있죠. 이게 복도에서 에어컨을 틀어도 사실은 방문을 열지 않으면 뭐 별 의미가 없는 거죠.
내 생각할 때는 선풍기 있어도 어느 날 이게 띵통인데 선풍기는 그때뿐이고 내 시간 지나면 다시 더워지는데. 그러니까 지하철 산 거는 한 번 삥 돌아요. 다른 데도 더운데 그건 제일 많이 취하니까 그걸 한 바퀴 타고 도는 거야. 안 넣는 건 넣는 안 속옷 좀 덜어갖고. 수돗물을 많이 쓰지 않는데도 요금이 많이 날 것 같아갖고.
바로 딱 뒤졌는데 <laughs> 참 뭐 하고 이제 장판이 붕붕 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와 빨리 뭐죠 쓰레받기로 해서 막 퍼내기 시작했죠. 근데 그러고 나서 좀 있으니까 이제 비가 좀 그치더라고. 그래, 뭐 괜찮네. 그냥 빨리 퍼내고 그냥 장판 제껴놓고 했는데 한참 있으니까 오후에 되니까 또 비가 또 오더라고. 그러니까 또 이게 역류하더라고. 아, 이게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어릴 때 좀 말이 더디었을 때 계속 막 팡이 팡이 하면서 집에 있는 곰팡이를 좀 계속 언급을 해서 혹시나 이걸 어린이집 가서 친구들한테 얘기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좀 있었습니다.
비 올 때는 이동이 제일 어려워요. 가방을 매든 뭐든 짐을 일단 들고 손에 지팡이 들고 또 우산을 이렇게 <laughs> 들고 이렇게 걸어야 되니까
장대비가 오면 지팡이 짚어야 되는데 탁탁탁 소리가 비 올 때하고 묻혀버려요.
비 소리에 예.
그러면 우산을 들어야 되는데 정신이 분산이 되잖아요.
비 오거나 눈 올 때가 장애인들이 전반적으로 좀 어려워요. 눈 올 때는 휠체어도 일단 바퀴가 미끌려 버리니까 이동에 문제가 생기고.
우리가 이제 조절을 못 하니까 그거는 이제 뭐 사장님이 하시는 거니까 근데 이제 뭐 좀 아무래도 춥죠.
보일러가 안 돼요. 뜨거운 물은 저기 다 나오는데 방은 차요, 차. 냉장고에 안 돼요.
춥다고 해서 막 난방을 그냥 키진 않고 쓰게 되면 다 없어지는 돈이다 보니까 굳이 그 돈들을 차라리 아껴서 아이한테 뭐 맛있는 거 한 번 더 사줄 수 있으니까.
기후에 영향 안 좋다고 할 수 없죠. 다 나도 플라스틱도 쓰고. 나는 그래도 좀 생각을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플라스틱 웬만하면 안 쓰고 텀블러 그런 것도 갖고 다니고, 시장 바구니도 비닐 안 하고 저 청바지를 개조해가지고 이제 청바지를 입는 게 아니라 메고 다닌다 그래요. 아, 진짜 세상 불공평하다.
좀 억울하죠. 아무래도 원인을 일으킨 사람들은 오히려 피해를 좀 덜 보고, 그 원인과 좀 관련이 없는 사람이 어떻게 보면 피해를 더 많이 받는 구조잖아요. 그러니까 좀 이거는 좀 불합리한 거죠.
그 주인들 얘기해봐도 이해 안 해주는데. 아니, 이해 안 해주거든. 내 말 대 못하고 있으니까 이것 때문에 더 화를 내고 이해를 안 해주는데. 그냥.
에어컨 살까? 요즘에 이동식 에어컨도 있으니까. 큰애가 아, 사지 마. 아니 전기세 감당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고. 그러니까 아니 그래도 더운 거보다 낫지. 그러니까 하지 말래요.
화재로 인해서 사망한 장애인들이 2명 나오면서 그게 생겼잖아요. 그 전까지는 화재에 대한 대피에 대한 그런 매뉴얼도 없었어요.